안녕하세요. 육아에 반하다 베네피아 다산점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스토케 요요 쓰리 조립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립할 때 세 가지를 갖다 놨죠. 프레임, 기본적으로 프레임, 그리고 컬러팩, 그리고 발받침이죠. Leg rest. 이 세 가지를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기본 유모차 프레임 상태에서 등받이를 먼저 등받이를 끼워 주시는데, 한쪽에 이렇게 하얀색으로 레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레버를 등받이 안쪽 왼쪽 먼저 꽂아 주시고, 오른쪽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꼭 눌러 주시면 체결이 완료가 되고, 이 등받이에다가 천을, 패브릭을 꽂으시면 되는데요. 안쪽에 보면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등받이 프레임을 넣어 주시고 벨크로로 되어 있는 걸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패브릭을 넣어 주시고요. 왼쪽 오른쪽에 보면은 벨크로가 되어 있어서 이 프레임에 고정시켜 두도록 되어 있습니다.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등받이 맨 뒤쪽에 보면 역시 아까 풀었던 벨크로로 끈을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체결이 되고요. 좌우의 프레임 상단에 프레임 상단에 이렇게 패브릭하고 끼우는 곳이 있습니다. 시트 앞쪽에 벨크로가 세 개가 있는데요. 양쪽과 가운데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가운데 홈을 통해 가지고 집어넣고 빼주시면 되고요. 시트가 앞으로 안 온다면 등받이에 있는 벨크로를 약간 느슨하게 한 다음에 앞을 먼저 해주시고 등받이를 강력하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 있는 벨크로는 위에서 아래로 감아 넣으면 뒤쪽에 이렇게 플라스틱 이음새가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 가지고 더 한번 당겨 주시게 되면 아주 완벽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시트가 체결이 되면 어깨 벨트의 위치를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아무것도 현재 체결하지 않으면 사 단계에서 가장 큰 아이들이 착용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우리 아이가 뭐 육 개월에서 돌 정도다, 일 단 또는 이 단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안쪽으로 삼 단, 이 단으로 해서 넣어주시게 되면 체결이 됩니다. 안전벨트까지 체결을 했고, 다음은 캐노피를 씌우겠습니다. 전국 최저가에 온라인보다 싸고 비플페이 온누리상품권까지 뭐쇼? 여기가 제일 싸네? 캐노피는 프레임이 두 개가 있는데요. 긴 프레임을 가운데 쪽으로, 긴 프레임을 먼저 가운데 약간 앞쪽으로 넣어 주시고, 이 짧은 프레임은 뒤에 있는 아이 확인창 바로 뒤쪽으로 짧은 프레임이 들어갑니다. 캐노피 대살 두 곳이 처음에는 이 밑으로 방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앞쪽으로 돌려서 위로 올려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먼저 위쪽에 있는 프레임을 꽂아 놓고 끈을 같이 연결합니다. 좌우에 캐노피를 또 꽂아 주시고 끈을 연결합니다. 캐노피 끝하고 시트 끝에 이렇게 벨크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완벽하게 체결해 주시고 사이드도 이렇게 동그랗게 벨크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의자 시트입니다. 의자 시트 방향은 이렇게 했죠. 안전벨트 나오고 어깨끝 나오는 방향이고요. 이 안쪽에 앞에 보면 이렇게 밴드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안쪽에 밴드를 꼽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을 먼저 체결을 해주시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벨크로를 덮고 있는 천이 있습니다. 이걸 떼주면 이 상태에서 벨크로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트가 밀리지 않고 잘 붙어 있겠죠. 역시 마지막에도 맨 위에도 이렇게 벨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벨크로를 붙여서 더 이상 미끄러지지 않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발받침 leg rest 조립인데요. 양쪽 여기 플라스틱 부분을 엉덩이 시트 양쪽 끝에 이 사각형 모양의 프레임에 대고 눌러 주셔야 되는데 세게 눌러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발받침 지지가 아주 강력하게 되기 때문에 가볍게 눌러서는 안 되고 좀 세게 누르셔야 됩니다. 세게 세게 했기 때문에 발받침이 이렇게 견고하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요요 쓰리 조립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베네피아 다산점에 오면 요요 쓰리 블링블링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직접 우리 아이 태워보시고 다른 휴대용 유모차들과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베네피아 다산점의 송쌤이었습니다.
The way you shake, you stir, you heat, you squeeze, so thick. Push up and butter me. Push that, shake that, smack that, mix that, that, marinate that. We don't need a recipe.